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내용은 비유에 관한 내용입니다. 비유라고 하는 것은 목적이 있는 가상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6장에 보면 두 가지 비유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 비유가 오늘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지난주에 저희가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불의한 청지기에 관한 비유죠. 그래서 주어진 오늘의 시간, 우리가 지혜롭게 내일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그 끝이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가지고 오늘을 하나님과 함께 살라라고 하는 내용 가운데 비유를 들어서 제자들 가운데서 지혜롭게 살라라고 당부하신 비유를 언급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비유를 듣고 비웃은 바리새인들에게 향한 비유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앞에 살펴본 내용인 16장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이라고 예수님께서 이 시대를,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제자들 가운데 당부하셨던 그 지혜의 말씀을 돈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땅의 소유에 만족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이 웃자, 이제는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이제 바리새인들 가운데 하나의 이야기, 목적이 있는 가상의 이야기를 이제 전해주고 계신 거죠. 단순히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이 땅의 것 가운데 우리가 목적하는 부분과 만족하는 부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크다고 한다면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이 본문의 내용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부자와 또한 가난한 자의 대표격인 나사로의 이야기, 그래서 잘못 이해하면 부자는 좋지 않다, 그래서 부자 되는 걸 포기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본문에 말하고 있는 것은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내세와 또한 현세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내세에 어떻게 살아야 되고 또한 현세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준비하고 살아야 되는지 거기만 멈춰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소재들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어떠한 삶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주고 있냐면 진정한 부요한 삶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목적하고 있는 거예요. 내 손에 많은 것이 쥐어졌다고 해서 그것이 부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가운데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생명과 건강과 또한 재능과 우리의 물질까지도 우리는 충분하기 때문에 그것을 마음껏 주변 사람들 가운데, 주변 이웃들 가운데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부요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본문이 우리 가운데 목적하고 있는 부분들이라고요.
쉬운 말인데 어렵게 들리십니까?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대한민국이 참 경제적으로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차가 있는 집이 별로 없었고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TV가 있는 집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또 제 나이를 예측하시는 분이 계신데 일찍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별로 밝혀지지 않습니다. 저희 동네에도 TV가 없었습니다. TV가 있어봤자 브라운관 흑백 TV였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소중한지 그 브라운관 TV를 뭘로 막았냐면 미닫이 문으로 막았습니다. 얼마나 소중한지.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모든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집 동네에 한 명이나 두 명밖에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만 해도 다들 운동화를 신고 사셨겠지만 저는 고무신 신고 살았습니다. 고무신만 있어도 가난한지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고무신이 베개가 되어주기도 하고요. 물속에 가면 잠수함이 되고요. 모래밭에 있으면 탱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았죠. 근데 지금 그때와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비교해 보면 오히려 더 가난해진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가지고 베풀거나 나누거나 함께 즐거워하는 것보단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그렇게 인상 쓰고 그렇게 더 빼앗으려고 하고 목소리 내고 지지 않으려고 하는 이 땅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부요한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오히려 우리가 성경 말씀과 우리의 지나간 시절을 통해서 분명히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삶이 부요한 삶일까요? 정말 그냥 나눌 수 있는 여유와 나눌 수 있는 기쁨과 나눌 수 있는 건강과 나눌 수 있는 물질과 나눌 수 있는 지식이 있는 것만으로도 우린 충분히 부유한 인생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마음껏 나누고 부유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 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 있는 등장하는 주인공이죠. 한 부자가 등장합니다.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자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 붉은 실로 짠 겁니다. 그래서 왕족이나 왕들이 입는 옷입니다. 구하기 쉽지 않은 염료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왕처럼 군림하던, 아니면 왕일 수도 있습니다. 왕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살아갑니다. 많은 물질을 가지고 많은 즐길 것을 가지고 말 그대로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그들이 이해했던 바리새인들의 방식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축복하셨고 내 자녀를 축복하셨고 내 가축을 축복하셨고 내 영토를 축복하셨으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이다. 그러니까 나는 그 복을 누릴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그렇게 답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다고요. 근데 이와 상대로 가난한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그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이 부요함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께 잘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해서 그렇게 이 땅의 삶 가운데 가난하게 살아가는 것이다라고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그렇게 문자적으로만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라고요. 근데 정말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다면 단순히 신명기 28장에서 있는 말씀뿐만 아니라 그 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이 그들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가치가 되어야 된다고요. 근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계명과 가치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냥 이 땅에서 하나님을 언급하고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아가지 못하는 대표격으로 한 부자가 설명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와 상대로 어떤 사람이 등장합니까? 가난한 자의 대표격인 나사로라고 하는 자가 말씀 가운데 등장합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20절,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거지 나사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가능성 있는 것이 부자의 집에서 나오는 어떤 음식 찌꺼기였기 때문에 그 앞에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기 위해서 기대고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부자였던 이 한 사람은 그 사람이 나사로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그에게 선행을 베풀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 거지 나사로 주변에 있는 존재들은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아서 그렇게 서로를 위로하고 있는 장면이 이 비유 가운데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 가난한 자의 이름을 나사로라라고 명령하십니다.
나사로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만 이 땅 우리 주어진 시간 가운데는 그들이 이해했던 문자적인 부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가운데서 비록 물질의 여유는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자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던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자랑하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따라서 오늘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의 삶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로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 가운데 어떤 고백이 이어지냐면 나의 시간과 나의 재능과 나의 건강과 나의 물질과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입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들이라고요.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하는 자들이 진정한 부유한 자임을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부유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삶이 어떠한 삶에 멈춰버립니까? 부유한 자의 삶으로 멈춰버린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방식은 19절 말씀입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의 기쁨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모든 것이 누구의 소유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까? 내 소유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내 소유로 인정하다 보니 그것이 조금이나마 손상을 입으면 우리는 어느새 분노하고 어느새 화를 내고 어느새 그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뺏으려고 그렇게 악착같이 달려드는 모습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어렵지 않게 발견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지만 어느새 내 손에 주어진 시간 가운데, 내 손에 주어진 건강 가운데, 내 손에 주어진 물질 가운데 거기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더 주시면 좋고 아니면 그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라고요.
여러분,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사실이 오늘 비유가 우리 가운데 질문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도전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는 이곳에 오신 분들이 비싼 차를 좀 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하지 마시고, 나의 즐거움을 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에 함께 예배하고 싶지만 차량이 여유치 않아서 못 오시는 분을 모실 수 있는 VIP 접대용으로 비싼 차 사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기서 저는 제 이름을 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은 비싼 차를 사셔서 함께 예배하고 싶지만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형편 가운데 있는 자를 모실 수 있는 VIP 접대용으로 비싼 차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들 안 하십니다. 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데 아멘 안 하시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물질과 또한 이 모든 지혜와 또 이 모든 건강을 내가 누리고 나만 위해 즐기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복을 받은 은혜를, 이 복을 주신 분이 누구신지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전하고 또한 알게 하실 목적이 여기 있는 거라고요. 이 은혜가 진짜 큰 은혜일 뿐만 아니라 이것이 진짜 부자의 삶임을 우리는 인정하게 됩니다. 가장 쉬운 판단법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부자들도 죽기 전에, 임종 전에 죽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악착같이 주먹쥐고 임종을 맞이하는 분들을 제가 참 많이 봤습니다. 이것이 뭐 이렇게 굳이 큰 의미는 없겠지만 죽고 싶지 않아, 내 시간을 빼앗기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하나님이 없는 삶의 그 모습인 것 같다는 모습이 저는 많은 임종을 지켜보면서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절대 뺏기지 않겠어, 죽을 수 없어 라고 하면서 주먹을 악착같이 쥐어지는 삶. 그런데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긴 많은 성도들의 임종을 제가 지켜봤는데 그분들은 다 손을 이렇게 편안하게 펴고 주무십니다. 제 시간과 제 건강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항복하는 인생 가운데 어느새 내가 소유한 인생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시간은 오늘 주어진 70인생이 아니라 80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지는 진짜 부유한 삶이 그건 선물로 주어진다는 삶이 여러분, 저는 많은 임종을 지켜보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단순히 생명뿐만이 아니겠죠. 우리의 물질도 거기에 해당되겠죠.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부자처럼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누군가를 그렇게 압도하고 누군가에게 우위에 서기 위해서 악착같이 주먹쥐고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던 인생이 아닙니까?
근데 진짜 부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요? 오히려 손을 펴는 모습이라고요. 움켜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입은 자들은 마음껏 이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것이라고요. 왜요? 하나님은 물질의 한계가 있으실까요? 건강의 한계가 있으실까요? 아니면 생명의 한계가 있으실까요? 그러니 우리는 그것을 마음껏 쓸 수 있는 겁니다. 파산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요. 근데 우리는 어느새 내가 부자처럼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는 인생 가운데서 혹시나 파산 날까봐, 혹시나 건강에 위험이 있을까봐 움켜쥔 주먹을 놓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들이 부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집 앞에 누가 있는지 관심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 부자는 자신의 집 앞에 누가 있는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제 얼굴 본다고 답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 이야기 가운데 아브라함과 이야기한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저 나사로를 내 집에 보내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이름까지 알았어요. 그러면 그가 자신의 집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많은 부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인생 가운데서 그렇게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지만 가난한 인생을 살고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그 축복하신 은혜 가운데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 수없이 많이 있었지만 그는 비로소 자신의 인생이 끊어져서 자신의 어떠한 것으로도 할 수 없는 결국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인생 가운데 갔을 때 고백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결국 내 것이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를 발견하게 되는 인생이었다고요. 근데 그때는 이미 늦은 시간이 되어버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시며 구원자 되신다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살고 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지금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진짜 복된 인생이며 부요한 인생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눈에 보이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물질과 하나님의 건강과 하나님의 재능과 지식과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특권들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고 계시는 것들이라고요. 마음껏 누리는 자들, 마음껏 베풀 수 있는 자들이 진정한 그 하나님의 끊임없는 은혜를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는 부요한 자임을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이 부자는 그 지혜가 없었어.
그 분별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그 가난한 자의 대표인 나사로와 많은 거리를 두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소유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 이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많은 것을 가지고 나의 이웃들과 주변 사람들과 멀어지는 수단과 방식이 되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나는 이런 차를 가지고 있고, 나는 이런 과정을 공부했고, 나는 이런 것을 할 수 있고, 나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 근데 그렇지 않은 자들, 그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멀어져 가는, 마치 부자가 가난한 자의 상징이었던 나사로와 거리를 뒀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그들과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린 지금 결단해야 됩니다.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인생인지, 아니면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고 나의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인생인지를 진지하게 살펴보셔야 된다고요. 부자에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인색했던 인생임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가난했지만 나사로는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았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 이름의 의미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라는 뜻이라고요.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그나마 잘 살기 위해서 부자에게 가서 자신의 어떤 삶을 의탁하며 오늘 주어진 시간들을 잘 열심히 살아내기를, 성실하게 살아내기를 꿈꾸던 사람이었다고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었으며 또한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인생이 오히려 가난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던 나사로가 보였던 인생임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런데 부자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것에 인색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가지고 펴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악함을 움켜쥐는 인생으로 굳어진 인생이라고요. 또한 천국이 아니라 이 땅의 재물을 움켜쥐는 불쌍한 인생이었다고요. 진리가 아니라 자신의 기준과 고집을 움켜쥐었던 인생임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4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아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라고 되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이웃에 대한, 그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그 영원한 것에 대한 소망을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그것을 행하지 않는 것이 야고보서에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죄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거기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웃을 향해 주신 이 모든 것들에 인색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야고보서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밝히고 있는 내용들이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많은 은사와 은혜와 또한 축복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수요일 밤 피곤하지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찬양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모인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하나님께서는 그치기를 원치 않으시다고요. 우리 집 주변에, 또한 우리 구역에, 또한 우리 기관에 우리가 그동안 늘 그 자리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서 앉아있는 사람을 주님은 보기를 원하고 계시다고요. 그 한 사람을 누군가에게 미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는 움켜진 인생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풀어낼 수 있는 진정한 부요한 인생을 살기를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기대하고 계시다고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삶이 부요한 인생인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요한 인생이 아니라 많은 것을 베풀 수 있는 인생이 부요한 인생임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많은 것을 가진 것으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을 베풀 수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성경이 원하시는 진정한 부자들 되시기를, 영적인 거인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저는 그렇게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저 성도님이 비싼 차 사게 해주십시오.
아멘들 안 하십니까? 그것은 누구를 위해서요? 함께 예배하고 싶지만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차량편이 없어서 그들을 위해 VIP 접대용 차량으로 그렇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 성도님의 가정을 축복하셔서 많은 물질을 선물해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왜요? 움켜쥐라고요? 아니요. 더 많은 것을 나누고 베풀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떠한 은혜를 주셨는지 삶을 통해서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라고. 요즘은 여러분 그런 취미가 생겼다고 합니다. 음식점들이 많이 생기고 좋은 카페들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거 투어하는, 돌아다니는 그렇게 요즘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아시죠? 좋은 음식점, 새로 생긴 음식점 가서 맛보고 그렇게 그게 인스타나 이런데 나 여기 갔다 와서 자랑하는 거, 저는 그렇게 자랑하지 마시고요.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그런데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럼 그분들 모시고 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좋은 카페에 우리가 함께 가서 함께 그 즐거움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저와 같은 사람들 말고요. 저는 아무리 먹여줘도 몸으로 표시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저와 같은 사람들 패스해 주시고, 먹으면 바로 표시 나는 사람들, 가난했던 사람들, 병들었던 사람들, 그 다음에 굶주릴 뿐만 아니라 우울했던 사람들, 그리스도의 사랑과 기쁨을 가지고 함께 그 자리에 간다면 그들은 인생 가운데 바로 표가 날 겁니다. 함께 기뻐할 수 있을 겁니다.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게 될 겁니다. 함께 나누는 것을 가지고 진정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부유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하시고 오늘 그 부활의 능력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원한 것을 가지고 있는 자들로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들로서 하나님 이 땅 주어진 시간 가운데 부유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거인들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움켜쥐는 것으로 그치는 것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신 그 모든 것을 베풀고 나눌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모든 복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진짜 부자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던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주의 영광을 살아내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